<laughs> 긴장감 야, 연출. 야 승희야 역시 중이나. 너도 길구나. 뭐가저 길어요. 이거 거의 끌릴 것 같아. 우리 우리 도다 그래요? <laughs> 언니예요 언니. <웃음> <웃음> 언니 이미 끌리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나는 이미 패리 잘못 밟으만 끝이야. <laughs> 드레스인 것 같은데. 호가 들어간다. 호가 들어가나요 우리? <laughs> 마이크 진짜 이쁘다. 렌즈 보여요 지금? <laughs> 아, <진짜 예쁜데>? 오늘 <laughs> 무대를 다 잡아먹겠다는 <laughs> 각오. 렌즈를 바꿨어요. 렌즈 처음 껴봐요. 저 렌즈 잘안 껴가지고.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와우. 네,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We are